오늘은 위스키 시음회 가는 날. 밖에는 해가 떠있다.
Um, in Hong Kong, and we do import and distribution in Hong Kong.
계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Yeah. Sometimes when I travel to Europe, I will also go to their uh, whiskey events. This is this.
이제
Uh, please.
어비스의 이제 독립형 본인들 입맛에 맞는 제품들을 위주로 선정을 해가지고 나온 제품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That's famous in Japan. It's a Ben Nevis twenty-seven year for their soapiness and uh, floral taste.
같아요. 하세요. 근데 이 느낌이 어디서 오느냐라고 거슬러 올라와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십일 개월짜리 oak cask에서 나온다고 말씀을
Um, with some old furnitures, uh, very a lot of yellow fruits, uh, for uh, uh, like mango and uh, lemon.
해주셨는데 굉장히 좀 전형적인 Clynelish bourbon cask 숙성 제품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기본적으로 waxi한 느낌도 굉장히 많이 나고
Yes, it's uh, even though it's bourbon, the taste will stand out very easily. Oh, but when we buy it, they thought that it's uh, a name
뭐 이런 노란색 계열의 그런 달달한
because of a, a name cask. So the the
본인도 이제 이름이 명시되지 않, 않은 줄 알고 이제 먼저 받았다가 어? 이 차익을 크게 남기지 않고 원래 받았던 가격 그대로 소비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다고 해요. 만나셔가지고 그분이 먼저 tasting을 해보시고 몇 분 내로 이게 소진이 됐다고 합니다.
have said we are the also an importer in Hong Kong. Samples easily. Nowadays it's very hard to get good samples. I'm
오늘 뭔가 절대적인 일황, 향부터 완전 달달한 꽃밭 향이고, 뭔가 상대적인 숙성 연수 대비 일황은 사보르 맛. 쉐리 두 개는 그냥 저냥 맛있는 쉐리. 라프로익은 생각했던 것만큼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 차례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뭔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지만 맛있다. 그러니까 나 차라리 쉐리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나 이거 고를 것 같아.
네, 한 번에 무조건.
사실 맨 처음 봤을 때 당근인 줄 알았거든요. 야, 씨, 나 쓰러지는 줄 알았어, 지금.
이거?
나 취했나 봐. 이거 병이 쓰러지는 줄 알았어.
아, 쓰러지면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너무 아쉬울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내가 주고 스뱅
So if I'm I B, I'm the one who's doing the selection.
이거 이거 비어있고 저 저 저 저 빨간색 십이 년이 약간 어쩌면 이런 게 있으니까.
그치, 이런 게 있으니까 뭐
네.
다른 분들은 왜, 왜 그런 게 아니야, 그런 마음이 안 생겨?
그냥 난 뭐야?